36장 열면 산헤립 진입, 산헤립 진입, 산헤립 진입. 37장 내려가면 산헤림 죽음, 산헤림 죽음, 산헤림 죽음. 38장 열면 히스기야 병, 히스기야 병, 히스기야 병. 39장 열면 히스기야 실수, 히스기야 실수, 히스기야 실수. 40장 건너가면 위로 말씀 독불, 위로 말씀 독불, 위로 말씀 한 번 더, 위로 말씀 독불. 41장 올라가면 두고레스 왕, 두고레스 왕, 두고레스 왕. 42장 열면 종의 노래 이상해, 종의 노래 이상해, 종의 노래 이상해, 종의 노래 이상해. 43장 열면 야곱 새 찬송 너는 내 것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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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4장 열면 우고 구름 유일신, 우고 구름 유일신, 우고 구름 유일신, 우고 구름 유일신. 45장 축구 잘하죠? 토고 유일신, 토고 유일신, 토고 유일신. 46장 종교로 외우세요. 바벨론 종교 심판, 바벨론 종교 심판, 바벨론 종교 심판, 바벨론 종교 심판. 47장 열면 바벨론 정치 심판, 바벨론 정치 심판, 바벨론 정치 심판, 바빌론 정치 심판. 48장 모두 좋아하죠? 불무불사랑 불무불사랑 불무불사랑. 49장 내려가죠. 종의 임무 종의 임무. 50장 열면 종의 순종 종의 순종. 51장 열면 부부 위로 부부 위로. 52장 뭐 선포하나요? 좋은 구원 선포 좋은 구원 선포 좋은 구원 선포. 53장 열면 고난장 고난장. 54장 침례교 말고 장로회 장로회. 55장 내려가면 초대 두 생각 초대 두 생각 초대 두 생각. 56장 나갑니다. 이방만민 기도 이방만민 기도 이방만민 기도. 57장 열면 이스라엘 우상숭배 이스라엘 우상숭배 이스라엘 우상숭배 이스라엘 우상숭배. 58장 되고 말고 안동금식 안동금식. 59장 내려가면 이스라엘 백성제 이스라엘 백성제 이스라엘 백성제 이스라엘 백성제. 60장 들어가면은 빛을 발하라 작은 자여 빛을 발하라 작은 자여 빛을 발하라 작은 자여 빛을 발하라 작은 자여. 61장 거제도 갑시다. 가상포구 가상포구. 62장 6위가 성하면 신혼의 기쁨 신혼의 기쁨 신혼의 기쁨. 63장 3을 붙잡으세요.
삼위일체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64장 열면 토기장이 강구, 토기장이 강구, 토기장이 강구. 65장 열면 새 하늘과 새 땅 기쁨, 새 하늘과 새 땅 기쁨, 새 하늘과 새 땅 기쁨, 새 하늘과 새 땅 기쁨. 66장 열면 새 하늘과 새 땅 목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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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하늘과 새 땅 목표.